이번 시간에는 원천징수 파트 중 전자신고, 소득세 및 지방소득세 신고 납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를 작성을 다 하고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를 제출하고 나서는 우리는 지급일의 다음 달 말일까지 납부를 해야죠. 우리가 저번에 설명드렸듯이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가 신고가 안 됐고 납부만 정상적으로 했다면 가산세가 없다 그랬죠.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는 결과적으로 원천징수 의무자에게 징수 의무를 부과하는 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결과적으로 납부를 하라는 거죠. 그래서 신고도 당연히 잘 해야 되겠지만 신고보다 중요한 게 어떻게 보면 납부인 겁니다. 납부를 하고 신고를 안 했으면 가산세가 없는데 신고를 하고 납부를 안 했으면 가산세가 있지요. 그러니까 그 부분들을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소득세 부분에 있어서 소득세와 지방소득세를 어떻게 납부서를 뽑는지 부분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무신고 서류에 소득세 납부서와 지방소득세 납부서가 있습니다. 이 납부서로서 소득세를 뽑을 수 있죠. 자, 물론 우리가 홈택스에 신고해서 전자로 가상계좌를 받아서 신고를 하는 부분이 있겠지만 어쨌든 기본적인 것을 먼저 보고 나서 홈택스 신고 내지 위택스 신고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득세 납부서입니다. 해당 월을 조회해서 하시면 되는데요. 만약에 1월분에 대해서 2월에 지급을 하고 3월 10일에 납부를 하는 구조라면 1월, 1월, 2월, 2월 돼야 되겠죠. 그럼 납부 기한은 3월 10일이 되겠고. 자, 우리 7월 기준으로 한번 볼게요. 자, 기본적으로는 정상적으로 신고 처리가 완료됐다면 불러오기를 통해서 불러와지면 기본적인 내역들이 잘 불러와집니다. 자, 이게 각각의 7월달은 소득이 많이 있지요. 이 소득에 대해서 불러오기를 했으면 뭐 납부일자나 이런 거는 어느 정도 자동적으로 반영이 되니까 확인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를 소득세 관련해서는 인쇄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인쇄를 하면 5장이나 돼요. 5장. 자, 어떻게 5장이나 되냐면 각각 납부서가 출력이 되거나 납부를 각각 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지방소득세는 한 번에 납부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소득세 같은 경우는 각각 소득 항목별로 이렇게 지금 같은 경우 하나, 둘, 셋, 넷, 이자까지 있고, 자, 배당까지 이렇게 5개. 이렇게 각각 납부서를 각각의 납부서로 납부를 한다. 이 부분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뭐 이렇게 잘 보셔갖고 처리하고 어쨌든 금액이 맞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지방소득세 납부서입니다. 지방소득세는 실질적으로 여기에서도 납부서도 뽑겠지만 이 항목에서 위택스 전자신고를 하게끔 마감 처리하는 곳입니다. 자, 7월을 기준으로 보자면 일단 지방소득세 계산 및 명세서 부분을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현재 회사의 계산서 납부서를 작성을 해서 다 작성됐으면 이렇게 개별적으로 마감을 하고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입니다. 먼저 7월 기준으로 보자면, 자, 미리 마감이 돼 있는 상태인데요. 자, 기본적으로 마감을 풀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마감이 지금 안 풀립니다. 잠시만. 이게 자, 이 부분입니다. 7월 부분인데요. 어쨌든 7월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불러오기를 통해서 불러오면 지방소득세 관련된 자료들이 불러와져요. 각각이 맞는지 과세표준이 맞는지는 자동적으로 불러와지는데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역상 이 부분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부분이 완료가 됐으면 일단 저장을 합니다. 저장을 하고 나서 현재 회사 지방소득 납부서에 7월 달로 조회를 하고, 자, 7월 달로 조회하면 관련된 내역이 나옵니다. 이 부분은 명세서와 일치해야 되는 부분이겠죠, 실질적으로. 자, 그래서 이 부분도 이렇게 제출하면 됩니다. 그런데 어쨌든 지방소득세도 납부를 어쨌든 잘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납부 금액이 정확한지가 제일 중요한 거니까 이 부분을 보시고요. 자, 여기 자, 불러오기 옵션은 이렇게 보시면, 참고로 보시면 지방소득세 계산세 납부서 데이터를 다음 선택한 자료에서 반영합니다라고 해서 명세서에서 반영을 할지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에 반영할지 나오는데요. 가급적이면은 지방 요 부분으로 체크를 하시는 게 나을 겁니다. 왜냐하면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는 이 부분을 반영하면 여기에 무조건 10% 금액만 나와요. 근로소득자 같은 경우도 인별로 각각 세금이 다른데 인별로 세금 다른 거에 곱하기 10해서 지방소득세 나오는 거하고 전체 통으로 합쳐갖고 곱하기 10해서 지방소득세 나오는 거하고 보자면 이게 더 훨씬 커지겠죠. 그러니까 이 부분을 checking을 하시고 checking을 안 이 부분을 checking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상적으로 다 완료가 됐다면 마감을 눌러서 마감을 합니다. 이 마감 자체는 기본적으로 이 마감은 위택스, 우리가 말하는 전자신고 마감, 전자신고를 할 수 있게끔 마감을 하는 부분입니다. 여기에서 전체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별도로 마감하는 건 여기에 없어요. 개별 회사에서 마감을 별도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별도로 해서 후속 조치를 밟으면 되는데 여기에서 인쇄를 눌러보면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서식 자체가. 자, 여기에서는 금액이 각각 나눠져 있지만 납부는 한 번에 이렇게 하게끔 된 구조죠. 소득세하고 조금 다른 부분이에요. 이 부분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신고할 때 지방소득세 계산서 및 명세서도 같이 제출되니까 한 번씩 이렇게 인쇄를 통해서 서식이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보시면은 업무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지방소득세 특별징수 계산서 및 명세서도 이렇게 나와서 이 두 개가 신고 들어가진다. 첫 번째, 이 부분을 조회해서 불러오지 않고 바로 이 부분에서 금액이 나온다면 여기에 내역이 없으니까 전자마감을 하더라도 이 부분은 반영이 되지 않고, 만약에 여기서부터 불러오기 하고 이 진행을 밟으면 이 두 개의 서식들이 전자마감에서 신고를 되는 구조니까 그 부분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실무적으로는 이 부분을 제출을 안 해도 특별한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위택스 신고 안내 내역도 보면 개인에 대한 원천 징수를 했었을 때 지방소득세 계산이나 명세서는 무조건 반드시 필요 첨부 서류라고 나와 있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 부분만 정확히 마감을 지어진다면 특별한 문제는 없을 것 같지만 어쨌든 그 부분은 이제 거래처별로 잘 확인을 하셔갖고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마감 처리해서 직접적으로 납부서를 이렇게 뽑을 수 있죠. 소득세도 마찬가지로 인쇄를 통해서 납부서를 뽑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납부를 하지 않죠. 가급적이면은 홈택스로 신고하고 위택스로 신고해서 우리가 가상계좌가 나오는 게 편하죠. 그래야 거래처한테 주기에도 편하고 거래처도 편하니까. 그럼 어떻게 전자신고를 하고 납부서를 뽑는지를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원천세 전자신고라는 부분에서 기본적으로 전자신고를 마감을 해야 됩니다. 마감을 하시고 원천세 전자신고는 여기 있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 이 부분 해당 사항에 대해서 이 부분은 교재에도 나와 있으니까 별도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checking을 하셔서 제작을 합니다. 제작한데 어느 곳에 어느 폴더에 제작이 돼 있는지를 아시고 나서 이 같은 경우는 제작 경로가 이렇게 돼 있죠. 옆에. 요 경로를 잘 기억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홈택스에 대리인으로 로그인 한 후에 홈택스의 오른쪽에 보면 원천세라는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세금 신고 부분이 나옵니다. 이때 우리는 세무사랑 프로로 제작을 하기 때문에 변환신고 회계 프로그램을 클릭을 하죠. 클릭을 하게 되면 요 신고 부분입니다. 신고 부분에서 찾아보기라는 부분이 바로 밑에 나올 겁니다. 맨 처음에 찾아보기를 클릭을 했었을 때 어느 위치에, 아까 전에 제가 여기에서 이 폴더를 기억을 잘 하시라는 게 그 폴더 쪽으로 어쨌든 찾아보기로 찾아 들어가야 됩니다. 찾아 들어갔으면 회사 검증을 누르시면 비밀번호를 입력하게 돼 있어서 우리가 세무대리인에 관련된 홈택스에 관련된 우리가 지정한 비밀번호를 넣으면 이 과정을 거쳐서 최종적으로 전자파일이 제출할 수 있고, 만약에 부분에 있어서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가 오류 부분이 있다면 여기에 오류가 뜰 겁니다. 뜨지 않고 정상적으로 진행이 된다면 마지막으로 전자파일 제출을 누르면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전자파일 나오기 직전에 금액이 맞는지 이런 부분을 최종적으로 확인을 하고 파일을 제출하면 다 제출된 것은 위에는 세금 신고라고 되어 있는 항목이죠. 다 제출하고 나서 밑에 세금 신고 옆에 신고 내역이라는 부분을 클릭을 해서 신고 시기를 조회를 하게 된다면 이렇게 세무사랑의 신고한 부분들, 우리가 신고한 부분들이 나옵니다. 나오면은 각각의 회사에 대해서 접수증을 뽑아서 프린트해서 관리를 하시거나 여기에 납부서를 클릭을 하시면 납부서를 뽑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PDF 파일로도 만들 수 있으니까 이 납부서를 뽑으셔서 이제 거래처한테 납부서를 지급을 하면 되죠. 그 납부서에는 가상계좌가 있기 때문에 별도로 어쨌든 편리하게 납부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위택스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본 회사 지방소득세 계산서 납부서 쪽에 최종적으로 확인을 다 했으면 마감을 합니다. 마감을 하게 되면은 자, 우리가 지방소득세 전자신고라고 해서 이 부분을 말하는 거겠죠. 전자신고를 통해서 파일을 제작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작 경로를 기억합니다. 기억한 상태에서 위택스로 가시면 신고하기에 지방소득세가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는 특별징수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오른쪽에 보면은 일괄 납부 회계 프로그램 이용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이 부분이 나타나는데 파일 찾기, 아까 전에 얘기한 그 파일 폴더명으로 들어가서 찾아서 불러와서 변환을 합니다. 변환을 해서 우리가 파일을 전송하기 전에 여기 보면 변환 정보 확인이라고 해서 이 부분을 클릭하면 우리가 신고해야 될 거의 내역들이 나오니까 혹시나 잘못 신고한 것들이 없는지를 재차 확인해서 특별하게 오류 부분이 없고 정확하다면 파일 전송을 해서 마무리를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신고를 다 하고 나서 여기서 바로 위택스에서는 납부서를 뽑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여기에서 종료를 거치고 이제 별도로 아까 전에 여기에서 신고를 했죠. 별도로 일괄 납부 내역으로 들어가셔갖고 우리가 신고한 부분을 조회를 하고 해당 상황이 있으면 조회를 해서 더블 클릭을 하시면은 요 부분이 뜨는데 뜨는 부분을 checking을 하시면 납부서도 뽑을 수 있고 신고서도 출력할 수 있고 뭐 내역이나 관련된 사로 바로 즉시 납부도 가능하지만 우리는 세무 대리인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납부서 출력을 하겠죠. 그럼 납부서가 이 금액만큼 출력이 돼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PDF 파일로 만드시거나 뭐 납부서를 뭐 어떤 식으로 해서 거래처에 제출하시면은 기한에 맞게끔 거래처는 납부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전반적인 상황은 설명드려갖고 이런 식으로 해서 기본적인 소득세 및 지방소득세 신고 납부를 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마지막으로 한 개 정도 예를 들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납부 기한까지 납부를 못했다. 못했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수정신고해야 되는, 예를 들어서 3월 달에 귀속이 3월 달에 지급을 했어. 4월 10일까지 납부를 해야 돼요. 그런데 납부를 못했다. 그 납부 못한 거를 4월 10일까지 해야 되는데 몰라서 한 4월 20일에 알았다. 그럼 우리가 수정신고를 해야 되나요?
수정신고라는 것은 금액의 변동입니다. 납부 금액의 변동이 아니고 신고 금액의 변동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3월분에 대해서 신고가 잘못돼서 수정신고한다면 이 금액이 잘못됐거나 이 금액이 잘못돼서 수정신고하는 거지, 납부를 안 했다고 해서 별도로 수정신고를 하는 게 아니에요. 납부만 안 했을 거니까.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가 4월 10일까지 10만 원을 납부를 해야 되는데 납부를 안 했다. 20일에 알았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도의 신고는 없습니다. 일단 소득세는. 그러니까 지방 소득세는 신고가 없으니까 납부서만 결과적으로 뽑아야 되는데, 뭐 수기로 여기에서 납부 금액하고 이렇게 가산세 매겨갖고 뽑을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이 같은 경우에는 가산계좌가 나타나지 않죠. 그래서 홈택스를 들어가서 확인하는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4월 10일 날 납부해야 될 거를 4월 20일 날 알았다. 그럼 어쨌든 가산세 부분은 정상적으로 정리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납부서를 어떻게 뽑아줄까라는 부분인데, 보시면 홈택스에 들어가 보시면 우린 세무대리니까 세무대리 납세관리라는 곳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기장대리 쪽에 보면은 납부서 출력이라는 곳이 있죠. 이 부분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납부서를 출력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해당 월, 우리가 3월 같은 경우 4월 지급이니까 납부 연월일은 뭐 4월 정도로 하면 되겠죠. 그래서 구분 부분을 선택을 해서 하는데, 우리가 납부를 늦게 했다고 하더라도 뭐 여기서 수시분 잔압 이런 부분은 아닙니다. 원천세 잔압으로 납부해라, 이런 부분 나와 있죠. 보시면 여기에서 4번 원천세 잔압은 납부기한 경과 여부와 관계가 없음. 결론은 우리 원천세 같은 경우 4번으로 해라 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4번으로 합니다. 그리고 관련된 자료를 불러와서 관련된 금액을 입력을 하시고, 당연히 가산세 부분이 있을 거니까 가산세 부분을 계산을 하게끔 돼 있으니까 이 부분도 잘 보셔야 돼요. 가산세 계산해 보기는 여기에 금액이 있었을 때 어쨌든 하는데, 여기에서 최종적으로 가산세를 만들어서 지금은 여기 관련된 내역들을 다 입력합니다. 지금 여기 조회하고 이러기에는 어쨌든 여기에서 어쨌든 관련된 부분을 납부서를 뽑아서 만약에 10만 원이 원래 납부해야 될 거고 가산세가 10,000원이라면 그 금액을 입력을 해갖고 납부서를 출력을 하면 가산계좌가 나옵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납부할 수 있는 편리함이 있으니까 이렇게 납부서 출력 부분을 활용을 잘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방소득세 같은 경우 같은 경우가 발생된다. 우리 4월 10일까지 납부해야 되는데 뭐 4월 20일 날 알았다. 별도로 지방소득세는 이것도 수정신고가 아니에요. 수정신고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어쨌든 기준으로 납부가 중점적이기 때문에 지방소득세 납부서에서 예를 들어서 3월분에 4월 귀속이다. 3월 귀속이다. 그러면 4월 달이 되겠죠. 그래서 뭐 이거는 불러와지는 거기 때문에 사실 납부 부분이 뭐 요 금액이어도 상관이 없겠네요. 어쨌든 14만 원이라 치면 여기 당월 발생 부분에 있어서 자, 어쨌든 이게 지워진 상태에서 한번 볼게요. 그게 더 보기에 편할 것 같으니까. 자, 어쨌든 일정 금액이 있다. 그래서 환급 부분이 있다. 만약에 우리 연말정산 추가분이 없고 당월 추가분이 10만 원이었었다. 그러면 가산세를 기간에 따라서 가산세 계산해야겠죠. 왜냐하면 우리 4월 10일까지 10만 원을 납부를 해야 되는데 4월 20일에 납부를 하게 된다면은 가산세 대상은 10만 원이 되겠죠. 그래서 해당 납부 기한은 원래 당초는 2020년 0410이었는데 우리가 2020 05 0420에 납부하겠다. 10일로 돼서 가산세가 이렇게 나옵니다. 가산세가 3,250원이 나오겠죠. 그래서 10만 원과 이 금액은 일단 보지 마시고요. 10만 원과 어쨌든 결과적으로 이 10만 원과 이 3,250원인 금액이 확인을 하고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사실상은 전자신고를 하면 되는 겁니다. 정상적이지 않을 수도 있는 신고일 수 있는데, 자, 이렇게 확인을 하게 되면 이 부분에 해당이 되겠죠. 3월에 3월이라고. 그래서 납부일도 4월 10일이 아니라 20일로 해서 마감을 하고, 자, 마감을 하고 나서 위택스에 가서 전자신고하면 그 부분에 10만 3,250원인 가산세 포함한 10만 3,250원을 4월 20일까지, 기한이 4월 20일로 정했으니까 그렇게까지 하면은 아마 그 우리 납부서를 이제 가상계좌 있는 걸로 뽑을 수 있죠. 요렇게 처리하시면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원천징수 파트 중 전자신고, 소득세 및 지방소득세 신고 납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